얼마 전 현대차의 세 번째 전용 전기차인 아이오닉 식스가 출시되었고, 공식 출시와 함께 진행된 시승 행사를 통해 아이오닉 식스를 처음 타보게 되었습니다. 나무랄 데 없는 성능과 효율은 물론이고 승차감과 핸들링을 절묘하게 튜닝해서 운전의 즐거운 면에서도 만족스러웠는데요. 그런데 오늘 드릴 이야기는 만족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쉬운 얘기, 특히 가장 아쉬웠던 부분, 내 외장 디자인에 관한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일 수 있는 의견이 많이 들어간 얘기인데요. 현재 현대차는 아이오닉 육 출시 전까지 세단형 전기차가 없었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를 포함하면 제네시스 지팔십 전동화 모델이 유일했는데, 지팔십 전동화 모델은 전용 전기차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오닉 식스는 현대가 처음으로 출시한 세단형 전용 전기차라는 점인데요. 그런데 실제로 실물을 봤을 때 느낌은 전체적인 프로포션이 세단보다는 크로스오버를 연상시킬 정도로 전고가 높게 느껴졌고, 실제로 아이오닉 식스의 전고는 왜건형 모델인 볼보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와 거의 같습니다. 중형 세단인 소나타와 비교하면 전장은 더 작은데 전고는 꽤 높은 편인데요. 그렇다 보니 세단 특유의 안정감보다는 오히려 크로스오버 느낌의 프로포션이 느껴집니다. 물론 이런 프로포션에도 불구하고 아이오닉 식스의 외장 디자인의 디테일은 상당히 공격적이고 다이내믹한 느낌의 디테일이 적용되어 전체적으로 쿠페 느낌의 외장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지만, 오히려 기본적인 프로포션과 디자인 디테일이 언밸런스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고가 높은 쿠페, 이상하지 않나요? 물론 쿠페형 에스유브이도 있지만 그건 에스유브이라는 전제를 두고 쿠페 느낌으로 디자인했다는 전제가 있지만 아이오닉 식스는 세단이기 때문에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거주 공간도 확보하고 싶고 스포티한 디자인도 챙기고 싶은 욕심이 앞섰던 게 아닐까요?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현대 컨셉트카인 프로페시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뒷모습에서 타 브랜드의 유명 차량이 분명히 떠오를 만큼 닮았고, 전면 디자인의 경우 투스카니가 연상된다는 의견들이 많은데 현대차에서는 공식적으로 투스카니와의 연결고리는 얘기한 적이 전혀 없는데요. 투스카니와 닮은 것이 문제가 될 것은 없지만 아이오닉 식스만의 디자인 정체성이 분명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과 전용 전기차 최초의 세단이자 다이내믹한 디테일로 치장한 아이오닉 식스가 외장 디자인 전반에 걸쳐서 독창적이지 못하다는 느낌을 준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차라리 포니를 오마주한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투스카니를 오마주해 레트로 감성을 살렸다면 어땠을지, 스포티한 디테일에 어울리게 프로포션을 좀 더 스포티한 감성에 맞게 설계했으면 어땠을지 라는 개인적인 아쉬움도 있습니다. 가령 전고를 낮추는 문제가 실내 거주성으로 인해 제약이 있었다면 전장을 조금 더 키우고 후드를 좀 더 길게 빼 전체적인 프로포션이 시각적으로 낮고 스포티하게 만들던지, 아니면 차라리 지금 같은 프로포션을 유지하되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깔끔한 디테일을 적용했다면 더 어울리지 않았을까요? 뭐 이러면 아이오닉 파이브의 세단 버전이 되겠네요. 내장 디자인은 외장 디자인과 달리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더 심플하고 클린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아이오닉 식스의 내장 디자인의 핵심은 ambient 조명 디자인인데요. 심지어 조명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도어 트림의 버튼도 모두 삭제하고 클린하게 구성했습니다. 주간에는 내장 디자인의 독특한 감성을 느끼기는 어렵지만 야간이 되면 dual color ambient light를 이용해서 사용자의 감성과 교감할 수 있도록 했는데, 픽셀 라이트를 사용해서 그 효과를 극대화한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승차감, 핸들링, 편의 및 안전사양은 물론이고 전기모터와 배터리 효율 면에서도 동급 최고 수준으로 구현해 구매 보조금을 백 퍼센트 지원받을 수 있는 매력적인 전기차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아이오닉 식스의 디자인은 분명한 컨셉이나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 아쉽게 느껴졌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상암동튜브였습니다.